마을 안 진솔한 고향 시민들의 사람 냄새를 따라 발맞춰 맘 맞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떠나는 진한 수다 한바탕 톡톡. 발맘발맘 수다고양의 루비캣입니다. 살랑이는 바람결, 화사한 햇살에 언마음도 사르르 녹는 봄날의 일상입니다. 요즘 입가에 흥얼거리는 멜로디가 있는데요. 그대여 그대여 <laughs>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을 계속 되뇌이고 있더라고요. 바쁜 일상을 잠시 제껴두고 물 한 모금으로 목을 축이며 멜로디 한 자락을 흥얼거려 보시는 건 어떨는지요. 오순도순 책 읽는 소리. 색색별 주제의 책을 다양한 시민들과 함께 오순도순 읽으며 서로의 다름을 발견하고 마을 안 생활 속 지혜를 찾아가겠습니다. 오늘도 세대별 북토크 오소리 코너를 채워주실 유희동님, 조원실님, 정현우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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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봄날의 풍경들을 어떻게 맞이하고 계세요?
행복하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laughs>
봄이 제일 좋죠.
네.
생동감 있고.
이번에 진짜 벚꽃 폈을 때 반드시 벚꽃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여자친구랑 같이요.
저도 좀 끼워주세요.
와. 아, 같이 가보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주엽으로
이번에는.
호수공원도 좋고, 네.
가야겠네요. <laughs>
예. 아, 주엽의 그 새로 리뉴얼된 카페도 들리면서, 예,
그래야 되겠어요.
네,
네.
마실도 한번 가야겠어요.
그래요.
네네.
예. 그, 봄하면 내 마음 한켠에 저장되어 있는, 추억들이 계신가요? 추억을 좀 소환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추억들이 있다면 어릴 적 풍경도 좋고요.
봄날의 추억들.
예.
아, 네. 아, 봄에 생각해보니까 좋았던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희한하게 벚꽃 놀이를 여자친구랑 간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왜 하필이면 봄에만 그렇게 여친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올해는.
봄날의 추억들 잘 모르겠어요.
어,
저는 MT 때, 네, 무슨 뭐 초반에 한참 막 술 많이 마시잖아요. 대학생 때.
예, 예, 예.
3, 4월 달 술 마신 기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음.
이제 술을 그만 마시고 싶습니다. 아, 물론 뭐 지금 그만 마실 때이긴 하지요.
아.
하지만 <laughs> 네, 제발 네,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같이 네, 벚꽃놀이.
좋은 노래를 많이 배우시면 이제 봄에 여자가 생길 거예요.
네. 아까 보셨지만 제가 아까 노래를 되게 못 불러요.
어, 어,
그래서 다른 거로 매력을 어필하는 게 좋을 것
아.
어.
예.
같습니다.
둘리쌤한테 배우셔야겠어요.
오,
<laughs>
<laughs> 어, 저는 그 봄에
맞아요. 가르쳐주면 감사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어렸을 때 양말도 그때 잘 못 신었거든요.
네.
아,
그 이제 그 땅을 헤집고 다니면서 달래 캐고 그 쑥 캐고 그러던 생각이 어렴풋이
아,
아,
나요.
아름다워라.
예?
와,
<laughs>
예.
야.
그래서 그 달래를 여러 군데 이제 다니면서 이렇게 맡아가지고 캐다 보면은 그 많이 캐가지고 하면 칭찬을 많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 달래 가지고 어머니가 그 보글보글 그 된장에 이제 만들어서 밥 비벼 먹으면 그땐 보리밥이 주로였지만 그리 보리밥 비벼 먹으면
아우, 와. 음. 예, 예.
되게
그 상큼한 그 봄내음.
음.
아, 지금도 그 잊어버리지 못해요.
그림이 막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말씀
예.
네.
들어보니까 어렸을 때 시골에 갔을 때 그런 느낌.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아날로그적인 감성들이 오감을 지금 막 자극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그래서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좋아요.
예.
<laughs>
네.
<laughs> 예.
저는요, 입사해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 점심 먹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분 직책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회사 안에 있는 라일락, 보라색빛 라일락을 꽃대를 하나 딱 꺾어서 저를 주는 거예요.
음.
어머.
아유.
제가 얼마나 설레었겠어요.
<laughs>
<laughs>
<laughs> 지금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야.
그
네.
야.
향기는 또 얼마나 좋아요. 기가 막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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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렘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저희 마당에 근데 공교롭게도 보라색 라일락이 있어요.
음.
와.
아.
그래서 늘 봄만 되면 그때 생각이 납니다.
어.
네.
아,
아, 예. 봄 하면 정말 다양한 인상들, 다양한 추억들을 소환해 주셨는데요. 정말 다채롭습니다.
저 빼고요. 네.
예.
<laughs>
<laughs> 아니, 요즘 학생들도 벚꽃 하면 시험 이런 것들을 좀 소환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아,
그래서 희한하게 그때 중간고사가 있잖아요.
안타깝기도 합니다. 예, 예, 예.
네.
<laughs> 예.
참.
여기서 잠깐 짤막 광고 듣고 올게요.
그럴게요.
예.
네.
시민들이 발로 뛰고
주민들이 주인공이 되어
한 올 한 올 엮어가는
고양시 마을라디오.
고양이 팟캐스트. 야옹.
지금 여러분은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듣고 계십니다. 어느덧 마을이 세계를 구한다 함께 낭독하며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한 해 두 해 무르익어갑니다. 오늘은 19장과 20장을 정현우님의 목소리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자신의 필요를 위한 보풀리기는 별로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다. 노동의 탈중심화가 클수록 연작은 더 단순하고 값싸다. 부자와 가난한 이들 간의 공동의 노동이라는 결속이 갖는 평준화 효과를 생각해보라. 우리는 세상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을 이 마지막 사람에게까지 해줘야 한다. 모든 사람이 평등한 기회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실 잡는 물레가 상징하는 것이다. 실 잡는 물레는 상업적 전쟁의 상징이 아니라 상업적 평화의 상징이다. 그것은 지구상의 나라들을 향해 나쁜 감정이 아니라 선의와 자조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것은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고 세계의 자원을 착취하는 해군의 보호가 필요한 것이 아닌 수백만 명이 지금 집에서 자신들의 음식을 만들듯이 집에서 자신들의 실을 잡겠다는 종교적인 결심이 필요한 일이다. 물레바퀴 돌 때마다 평화와 선의와 사랑이 풀려나오기 때문이다. 나는 실 잡는 물레를 건전한 마을 생활을 일으켜 세우는 기초로 만들 것이다. 나는 물레바퀴를 모두 활동의 중심으로 만들 것이다.
우리가 카디와 다른 마을 산업을 되살림으로써 충분히 진화하면 우리는 대중의 가슴속에 새겨진 단순성과 가정에 대한 애착이라는 이상에 따라 국가적 삶을 재형성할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부자와 가난한 이들이 함께 하느님의 눈으로 보면 모두가 평등하며 각자는 자기 자리에서 노동으로 양식을 벌어야 하며 모두의 독립은 총과 화약이 아닌 손으로 자은 실을 감은 방추형의 총알에 의해, 즉 폭력이 아니라 비폭력에 의해 보호되리라는 것을 이해할 때에만 진실로 축하를 할 만한 것이다. 친구들을 찾아와서 마을 산업 일을 어떻게 시작할지, 무엇을 처음에 할지 묻는다. 명백한 대답은 당신 자신에서부터 시작하고 당신이 제일 하기 쉬운 일을 처음 하라는 것이다.
와.
이야.
감동적이네요. 네.
네.
<laughs>
예. 그 감동의 문구들이 좀 각자 다르실 것 같아요. 예. 여운을 던져주는 문구들이, 예, 있으셨나요? 예.
네, 쉬자는 물레.
예.
이거는 자급자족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상업적인 게 아니라 뭐 협동을 하는 그런 것 같은데요.
예.
뭐 자세한 건 모르겠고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예.
네, 당신 자신에서부터 시작하고 제일 하기 쉬운 일을 처음에 하라는 것. 이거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멍 때리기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필요해요.
네. 네.
요즘 같이 바쁜, 예, 사회에는.
저 주말에 가끔 그런 적이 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기. 아니 컴퓨터 하는 것도 뭔가를 하는 거고 영화를 <laughs> 보는 것도 뭔가를 하는 거고 아니 스마트폰으로 만화를 보거나 인터넷 검색것도 뭔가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예.
자, 아무것도 멍 때리는 거 한번 권장해 보고 싶습니다.
예.
명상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일주일간의 삶을 정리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무의도식의 시간도 좀 필요하다는 거.
네네.
예.
머리를 비우는 거죠.
예. <laughs> 머리와 몸과 마음을 다 비우고.
그렇죠.
예, 예. 그 아까 실 잡는 얘기 나오셨는데 그 물레바퀴의 의미가 또 이렇게 다르다는 거 처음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자급과 자족의 상징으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보니까 물레바퀴 돌 때마다 평화와 선의와 사랑이 풀려나오기 때문에 이 상징이 또 평화의 상징을 갖고 있었구나.
아, <laughs> 네.
또 다른 울림을 전해줍니다. 예.
네.
네.
그래요. 이게 지금 그 이해하기 힘든 그 세대도 있지만은 사실은 이제 그 물레를 돌리면서 그 실을 뽑을 때 그때는 그 부모의 마음이 자기 가족을 위하고 이웃을 위하고 전쟁과는 전혀 다른, 아까 멍 때리기 얘기를 했지만은 그와 같이 그 아주 평화스럽고 행복한 그런 순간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산에 올라갈 때 그 낙엽을 하나 이제 주워서 너무 아름답다, 참 이 단풍이 아름답다 그럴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내 생각이 어때요? 거기는 전쟁 생각 안 나잖아요.
예, 맞습니다.
정말 평화의 순간이에요.
음.
그런 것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지금 산업사회가 이게 좋은 건지 <laughs> 잘 사는 게 좋은 건지 어떤
예.
맞아요.
면에서는 좀 못 살면서 이게 평화스럽고 조용하게 정말 즐겁게 가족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일한다는 거, 누군가를 위해서 물레질을 한다는 거, 이게 굉장히 그 평화를 위한다는 걸로 승화시키는 그런 문장 같아요.
네. 가끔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브레이크가 필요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잔잔함이 있는
네.
예, 예.
그래요.
이 사회에 자다가 일어나면 발명품이 생기고
예.
예,
자다가 일어나면
맞아요.
예, 예, 예.
아파트 값이 오르고 있으니 정말
<laughs> 예.
예.
힘듭니다.
어, 어, <laughs>
예. 디톡스와 <laughs> 버려내기와 내려놓음과, 예.
미니멀 라이프 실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무아지경과 몰입가경까지, 예, 다양한 이야기들이, 예, 동네 사랑방처럼 훈훈합니다.
그래.
미처 못다한 이야기가 아쉽기만 한데요. 좀 더 진한 수다는 다음 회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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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마을이 세계를 구한다 19장에서 20장의 여운을 좀 더 진한 이야기 실타래로 풀어가겠습니다. 모두들 채널 고정, 팟빵에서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검색해 줄 고양, 유튜브 클릭도 좋아 좋아.
영상 제작, 라디오 팟캐스트, 차세대 영상 크리에이터,
사진.
시나리오,
미디어로 즐기고.
미디어로 소통하는 즐거운 세상.
고양영상미디어센터
고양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